안녕하세요. 제주도 땅언니 이서연 중개사입니다. 오늘 임장지는 이호테우해변 상가주택입니다. 이호랜드 예정부지와 해수욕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전 객실 오션뷰 상가주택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A급 라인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또 이게 다가구 주택으로 지금 등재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지금 앞에 화면상 보시는 이 3층짜리 건물이고요. 위에 4층 약간 작은 옥탑방이 이렇게 다락이 있는 그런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도로는요, 약 9m 정도 나오는 대형 버스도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넓은 도로폭을 가지고 있는 약간 자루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토지 형태인데요. 뒤쪽으로 이 대지 평수가 470평 정도 나옵니다. 지금 용적률은 20% 정도 지금 사용되어 있는 상태고요. 건폐율과 용적률이 많이 남아있고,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한라산이 정남 방향으로 아주 너무 웅장하게 보이고 있죠. 이 토지의 입지 조건이 배산임수입니다. 배산임수. 뒤에는 멋진 한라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오션뷰, 이호테우 해변의 오션뷰가 멋지게 펼쳐지는 그런 아주 멋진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뒤쪽 지금 이쪽 보이는 이것도 창고가 아니고 주택으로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여기도 개조를 해서 이렇게 조금 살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시고, 위에는 전부 다 이렇게 펜션이나 이런 걸로 운영하시면 수익률을 내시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거 넓은 대지를 지금 이렇게 둘러보시면 주차도 가능하고 풀빌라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작은 펜션도 지을 수 있고 주택도 지을 수 있고요. 여기가 지금 용도지역이 자연녹지 취락지구입니다. 그래서 100%의 용적률을 다 쓸 수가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여기 펜스가 쳐져 있는, 초록색 펜스가 쳐져 있는 곳까지 여기 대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시면 공영 주차장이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 또 도로가 나 있는 이런 상태라서 넓게 보시면 양쪽으로 길이 몰려 있는 각지로 보셔도 무방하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주차장 모습입니다. 공영주차장 모습입니다. 한라산이 멋지게 보이고 있고요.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뒤로 굉장히 주차 공간이 넓어요. 지금 여기는 2층 객실입니다. 5개, 5개의 룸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베드 2개 들어가는 큰 원룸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작은 원룸이 4개가 있습니다. 구조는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싱크대나 이런 것들은 막 그렇게 낮지는 않았어요. 쓸만하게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방은 리모델링이 필요하고 약간의 소품들이 조금 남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제주도는 ocean view 아니겠습니까? 이런 ocean view가 있는 호텔이나 객실들은 많이 있겠지만 다른 데는 좀 비싼 데가 많고요. 여기는 지금 공시지가에 2배 가격도 안 됩니다. 그 정도로 지금 저렴하게 나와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호 테우 해변의 모습입니다. 자, 밖으로 나가볼까요? 여기도 지금 오션뷰 객실인데요. 여기는 양쪽 벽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2층 객실은요, 전부 5개로 돼 있어요. 전부 다 객실 전부가 다가 ocean view입니다. 지금 객실 두 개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나중에 이 물건을 관심 있으셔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께는 전부 다 공개를 해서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상 객실 2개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쪽 잔디 보이는 쪽 있죠? 여기가 이호랜드 예정 부지입니다. 아주 가까워요.
자, 밖으로 나가서 지금 복도 따라서 지금 보이시죠? 여기가 다 객실이 전부 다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니 지금 3층 301호라고 적혀져 있죠. 여기는 3층 건평 전부가, 건축 면적 전부가 다가구 주택으로 돼 있는데요. 독채 펜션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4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3층은 테라스도 있어요. 넓은 테라스도 옆으로 있고 굉장히 독채 면적이 굉장히 큽니다. 큰 독채 펜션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4층인데 조금 작은 방이에요. 근데 앞에 테라스가 있어서 여기도 아주 멋진 오션뷰를 볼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을 전부 다 보셨고요. 지금은 다시 외부로 나왔는데요. 지금 밖으로 갈 수 있는 그 도로를 다시 보시고 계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9m가 넓게 나오기 때문에 무슨 차량이 들어와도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또 뒤에 다른 또 무슨 펜션이라든가 주택이라든가 이런 거를 건축하셨을 때도 아주 주차 걱정은 도로 사정 때문에 이렇게 불편한 사항은 없게끔 아주 넓게 도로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1층은 CU 편의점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면적이 지금 57평 나오고요. 바로 옆에 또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13평에 또 작은 그 음식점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평수에 또 이렇게 그 이종근생이 또 있습니다. 총 1층 면적은 건축 면적이 70평 정도 됩니다. 자, 제주하면 상징이 뭡니까? 이렇게 멋진 야자수 아닙니까? 야자수 4그루가 이 집을 이렇게 딱 감싸고 아우르고 있는데요. 뒤에는 멀리 한라산이 보이고 앞에는 이 야자수 4그루와 함께 멋진 오션뷰가 펼쳐지는 작은 상가입니다. 이 작은 상가를 예쁘게 고쳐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생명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주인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제주도 이호테우 해변의 상가주택 모습입니다. 자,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요. 이호 테우 해변 이호랜드, 지금 여기 보이는 그 잔디로 되어 있는 이쪽 부지 전체 다가요. 이호 테우랜드가 들어올 그런 예정 부지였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사정상 취소가, 사업 승인 계획 취소가 되네 만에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런 예정 부지인데요. 어느 주인이 들어오든지 간에 여기는 개발이 되지 않을까요? 공유수면 매립을 해서 이 엄청난 평수의 땅이 지금 이렇게 계속 놀고 있는 거는 또 제주도 차원에서의 엄청난 손실 아니겠습니까? 좋은 주인이 나타나서 여기도 다시 개발 사업에 활력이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보시죠. 보시면 옆으로 카라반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지금 공지가 좀 지천에 널려 있고 해서 예, 지금 요트 항구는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쪽으로 왼쪽으로 지금 도로에서 보이는 오른쪽은 지금 요트 항구고요. 왼 좌측으로는 이호 태우 해변 예정 부지인데요. 여기에 이제 모든 숙박실이라든가 신화 역사공원처럼 신화랜드처럼 여기도 모든 놀이시설이라든가 음식, 숙박 이런 게 다 들어오겠죠. 자, 이렇게 태우 해변을 따라서 항구를 따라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바로 해수욕장이 나옵니다. 저 뒤로 한라산 보이십니까? 한라산도 멋있고 바다도 멋있고 제주시하고도 가깝고 여러 가지로 저는 2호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쭉 따라가실까요? 이제 2호 해수욕장이 보이네요. 2호 해수욕장은 민물 수영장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지금은 가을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한산합니다만은 여름에는 정말 <laughs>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가을 모습의 이호테우 해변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네요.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제주도 땅언니 이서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여러분이 집을 찾던 상가를 찾던 토지를 찾던 일단 제주도 물건을 보시고 싶으면 저 땅언니 이서연에게 전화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